어, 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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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류한테 보낼 거. 어, 돈이다! 얘들 잡은 대머리 잡으니까 돈 떨어졌어.
歯ごたえないの。
타코야끼 돈을 쓸 거냐고? 돈은 돈이지. 그 배부른 소리 좀 하지 맙시다. 돈은 돈이야. 아, toughness infinity 이런 거 팔면 돈 잘 된다고. 이게 개당 만엔이었나 팔면? 보통. <laughs> 마지막 오줌빨 본다 이거야. 이구네. 그림체 대꼴이야. 누가 시대 야루스. 야, 몸매 조진다 진짜. 주지 터진다. 이게 오줌을 싸면 타우리노도 준다고. 아, 얼마나 좋아. 해변도 아닌 데서 수영복 입고 있으면 이상하게 보지 않냐고? 아, 그게 뭔 상관이야. 내가 좋은데. <laughs> 남들이 이상하게 본 건 내 할 바야. 내가 좋은데. 아니면 돈 좀 초반에 없으면 이런 인형 같은 거 뽑아가지고 돈 벌 수도 있어. 대신 이제 500엔으로 최소 2개는 뽑아줘야지. 한 개 뽑으면은 본전이라 가지고 2개는 뽑아줘야 돼.
야, 돼지야. 뭐야 이거. 돼지한테 칼찌 연습 좀 해보자. 그렇지. 아, 그렇지. 칼찌 연습하자. 아, 칼찌? 어? 근데 뭐 속옷은 부끄러워하고 수영복은 아니고 뭐 그러잖아. 근데 오히려 어떤 수영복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속옷보다 더 야해. 수영복은 보여주고 싶은 거라고? 내가 오타쿠는 아니지만 애니를 봤는데 승부 속옷은 보여주기 위해서 입는 거라는데? 제가 오타쿠는 아니지만 애니는 봤는데 그 승부 속옷이라는 거는 보여주기 위해서 입는 거라고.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막 소라넷 애들은 그런 건 잘하던데. 아, 복서도 칼찌하면 한 방이지. 아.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못 싸워 이거. <laughs> 그냥 빙신인데 이거?
은접시? 이 은접시 많이 벌어야 돼. 이 은접시를 많이 많이 벌어가지고 다 이거를 에비스야에 팔아가지고 키류한테 줘야 돼. 일단 근데 나도 살아야 되니까 약 좀 사가자.
いらっしゃいませ。
한 4개만 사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나도 먹곤 살아야지. 근데 속옷도 보면은 졸라 야한 거 많아. 막 젖꼭지랑 음부 구멍 다 뚫려 있는 거 있고 그럴 거면 뭐 들어 입냐? <laughs> 막 옷 입었을 때 쓸릴 것 같은데? 그런 거 막 있어. 아 근데 졸라 야해. 야하긴 졸라 야해. 무슨 그 성인샵 갔을 때 봤어. 무슨 그 란제리 코너인가 해가지고. 뭐 이런 데 보면 뭐 떨어지 있을 법만 한데. 없는 건가? 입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 아니 근데 또 그 옷 입은 거 보면은 아 이거 뭐 리스트림 개병신 같다. 그냥 여기 채팅창 두 개 둬야지. 그 뭐라고 하지? 옷 입으면은 적당히 입은 게 또 꼴리지. 아예 대놓고 그냥 홀라당 벗어버리면 또 그것도 꼴이야. 아예 몸매가 엄청 좋은 거면 모를까. 그냥 평범하다 싶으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적당히 입는 게 더 대꼴이지. 니시다 왜 누워있냐? 원래 옷이 날개라고 속옷도 옷은 맞잖아. 속에 입는 옷이잖아. 그러니까.
공원 앞 거리, 타이에이 거리도 동쪽, 첸쪽. 근데 속옷도 이쁜 거 많아. 그러니까 여자 속옷도 보면은 이쁜 것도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막 20대 나이에 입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할매 같은 속옷도 있어. 아, 아, 어, 초코슬림! 아, 식사를 못해? 이걸로 때리면 되지. 누굴 바보로 알아, 이 새끼가. 이제 소화 좀 했냐? 으악! 내가 죽는다고요! 어! 졸라 아픈디? 아, 이것 좀 그만해! 마지막 호돌 있어. 대신 호돌이 아니고 칼찌 있는데, 칼찌.
금접시 애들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돈을 모아야 돼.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
네, 똥양님 안녕히 가세요.
なんちゅう味や。
난 좋아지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일단 마트를 좀 가야겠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정장제가 비싸구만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네. 마지막 편이 난이도가 좀 높아요. 특히 기존에 무슨 본편 같은 거 계승 데이터 빨로 밀어붙이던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 같은 거 하면은 되게 어려워하지. 보통 이런 데는 요런 쪽에 있다. 아이템들이. 위에 있는데 이런 구석탱이 보면 있을 것 같은데. 있다. 정정당당하게 붙자고? 나 지금 습격한다고 한 거 아니었어? 이렇게 칼질을 해버린다고!
대신 이제 마지막은 무기를 못 드는 대신에 이미 기본으로 하나 들고 있으니까. 아, 아파! 히트 액션 같은 거는 만들기 쉽지. 낙법이 없는 게 좀 단점임 근데. 하지만 칼찌하면 간단하지. 근데 칼찌 타이밍이 거의 투 호떨이랑 비슷해가지고 잘못하면 죽습니다. 호떨보단 쬐까 나은 것 같긴 한데. 막는 거 봐. 형님! 이거 갑옷 입은 사무라이가 나오냐고? 오타쿠인가 보지. 나는 가드 해가지고 히트 모은 다음에 이 전략으로 가겠어.
오, 안돼 안돼 안돼! 오씨, 나 피 개. 그래, 금접시 내놔 임마. 오, 돈 떨궜어. 요아이노.
弱いのう。
오, 돈 두 개나 떨굼. 이 맛에 장사를 그만둘 수가 없다. 아, 만엔! 오, 만엔!
なあ。
양아치님 만엔 후원! 오! 누구 코에 갖다 붙이냐고? 마지막은 코 작아가지고 붙일 수 있을걸? 난 에비스야로 갈까? 아재요.
いらっしゃいませ。
내 금접시 좀 사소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이제 키류한테 돈 줘야지. <laughs> 어, 여기가 아닌데 반대로 왔다. 아, 요 밑에 편의점이니까 여기서 일단 돈 좀 붙이자. 빠빠빠빠. <laughs> 아, 마지막님 10만엔 후원 감사합니다. 1계좌 100만엔? 씨, 100만원 넘는데 빨리 양아치들을 많이 잡아야겠어.
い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더 많은 양아치를 잡아가지고 더 많은 돈을 얻어야지. 이런 데도 들어가면 있을 것 같은데. 윽! 들어갈 수가 없는데. 지금은 싸우고 싶지 않아.
あ？上松。